스테디캠, wire work, 크레인 연결을 사용해서 단순한 격투가 아닌 군상극 액션이 탄생하죠. 카메라가 직접 그 속을 지나다니는 체험을 하게끔 동선이 짜여 있어요. Handheld 스테디캠으로 시작해서 액션을 담고 중간에 진입할 때는 크레인이나 wire cam으로 자연스럽게 전환되게 설계했죠. 이 전환은 숨겨진 컷 없이 카메라의 회전이나 벽 통과 등으로 위장돼 있어요. 액션 배우와 무술팀이 5주간 리허설, 드론 및 3D 가상 촬영 도시까지 만들어가 완성도 있게 동선을 마쳤어요. 자연광, 인공광을 혼합하여 카메라가 지나가는 경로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명이 변화하도록 설정도 했죠.